내가 심판자가 되라고 하나님 말씀하지 않습니다. 고난 가운데 이해되죠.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 용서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이 아내라도 아이라도 여러분 한 분에 여러분에게 함부로 말한다면 여러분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모욕하고 자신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욥기를 통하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자신을 한번 여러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 반드시 우리 형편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알게 하는 지혜를 알게 하는 은혜도 주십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 믿음을 성장케 하십니다. 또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코로나를 왜 주셨습니까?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이 코로나라는 위기 어려움을 통하여서 교회가 더 정결하게 되고 더욱더 주님 오실 그날까지 마지막 때를 이르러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도 분명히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관계 어떻게 회복되고 있습니까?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핑계만 대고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올 때 어떤 사모함으로 여러분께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아침을 시작할 때, 하루를 마무리할 때, 인생이 좋고 나쁘고 그 수많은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었다 하면서 다른 사람과 관계는 여러분 어떤 관계에 놓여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영혼을 사랑한다 하면서 여러분 가까운 이웃들에게, 가까운 나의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여러분 교우들에게 여러분 어떤 말로, 어떤 손짓으로, 어떤 표정으로 여러분 다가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모든 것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 회복기를 걸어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예비하신 그 모든 축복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용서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평소 우리가 얼마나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순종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고 아는 자들은 용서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허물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나의 연약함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말씀대로